안녕하세요. 오늘은 르메이에서 협찬받은 십오 와트 르본 차량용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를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 차량용 거치대를 쓰면서 완벽하다고 생각한 제품은 없었는데요. 오늘 협찬을 받았지만 솔직한 리뷰로 제품이 어떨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제품의 구성품은 맥세이프 충전기, 송풍구 거치대, 설명서, 마그네틱 링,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차량에서 직접 써보면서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십오 와트의 고속 무선 충전으로 운전 중에도 빠르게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운전 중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거나 스마트폰으로 음악을 듣는 분들에겐 꼭 필요한 기능으로서 저는 너무 편안하게 사용했어요. 다만 사용하시는 스마트폰 혹은 시거잭 충전기에 따라 고속 충전이 안 될 수 있으므로 제품 상세 페이지에서 지원하는 기종을 꼭 확인하세요. 다른 충전기를 사용할 땐 고정 날개가 인식을 못하거나 무게를 지탱하지 못하는 등 여러 불편한 점이 많았었는데요. 해당 제품은 아이폰 십이부터 추가된 맥세이프 기능으로 핸드폰 내부 자석을 통해 충전기에 아주 쉽게 탈착하거나 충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폰 유저분들 중 기본 케이스를 쓰시는 분들 혹은 맥세이프 기능이 없는 타사 핸드폰을 쓰시는 유저분들은 제품 구매 시 동봉된 마그네틱 링을 부착하여 사용하시거나 르메이어 맥세이프 케이스를 따로 구매하셔서 사용해 주시면은 더욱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충전기와는 다르게 맥세이프 기능으로 삼백육십 도를 회전시켜서 어떤 형태로든 입체적으로 위치 조정이 가능해서 가로, 세로 자유롭게 방향 제한 없이 충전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초슬림 미니 사이즈로 어느 차량 내부에서 완벽하게 어울려서 간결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르메이어 제품을 사용하면서 거친 운전에도 떨어지지 않는 안정감과 알루미늄 소재로 발열이 최소화되어 현재 이 충전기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십오 와트 르본 차량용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충전하세요. 상품 정보는 더보기 또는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안녕.